실무 교육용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고 제일 먼저 클릭해갖고 실행하면 이런 화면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사용급수는 FAT 이 급이 제일 기초죠. 그러면서 최종적으로 TAT 일 급까지 공부하시면 되는 겁니다. 맨 처음에 프로그램을 여기에 설치했을 경우 회사 코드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맨 처음 회사부터 등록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고상사를 통해서 회사 등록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고상사는 완구용품을 판매하는 중소기업이다. 그러면서 사업자 등록증을 줬어요. 그러면 이 순서대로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같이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할게 회사 등록이라고 그랬죠. 회사 등록하면 이런 화면이 나타나요. 그러면 하나하나씩 코드부터 입력하시면 됩니다. 제일 먼저 할게 코드가 사천일 번이라고 그랬죠. 회사는 네고상사 하시면 되는 거예요. 칸을 이동할 때는 엔터를 쳐 이동하시면 됩니다. 엔터 치시면 넘어가죠. 구분단에 법인이냐 개인이냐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고상사는 사업자죠. 따라서 일 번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사용이 되겠죠. 회계연도는 이천십구 년이 개업연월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천십구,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년 삼 기가 되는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이렇게 돼 있죠. 등록번호는 사업자 등록증에 있죠. 일공사 공삼 일일 이오일 입력하시면 과세 유형에 이동됩니다. 이때 일반 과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사업자 등록증에 있죠. 일반 과세자라고. 대표자명은 이대호, 거주군에는 당연히 거주자가 되겠죠. 대표자 주민번호가 있으면 입력하면 됩니다. 근데 별도 주어진 게 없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대표자 구분 한번 클릭해 보세요. 정상으로 하셔야겠죠. 공동 사업 여부는 아, 부로 선택하시면 돼요. 사업장 주소는 여기에 도움코드를 클릭하셔서 도로명 주소로 해갖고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인터넷 조회 하셔갖고 상도로 한 칸 띄고 십삼 조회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상도로 십삼 나오면 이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서울특별시 동작구 상도로 십삼 이거 있죠? 이것을 선택하시면 돼요. 적용 우측에 있죠? 근데 보통 시험에서는 그냥 사업장 주소는 직접 입력한다 그러면 직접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업종 코드를 줬어요. 거기에 예제에서 완구용품을 판매하는 중소기업에다 하면서 주업종 코드를 줬죠. 이것을 여기 업종 코드에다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에 업종 코드명에 뭡니까? 오일삼 구일일 그리고 도매 및 소매업 이렇게 했죠. 그래서 종목, 장난감 및 취미, 뭐 오락용품 이렇게 돼 있어요. 자동으로 입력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업장 세무서가 지금 동작 세무서로 돼 있죠. 이것도 수정할 수가 있어요. 지금 동작 세무서로 돼 있으니까 동작 세무서 확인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소득급은 사업소득으로 해갖고 사십 번이 선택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지방세 법정 코드도 자동으로 선택됩니다. 동작구청으로. 그리고 개업연을 있죠. 이것을 입력하시면 돼요. 개업연일은 사업자 등록증에 있죠. 이천십구 년 공이 공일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회사 등록이 마무리됐어요. 회사 등록에서 상단에 여기 닫기 했죠. 닫기 하고 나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한번 아, 여기서 회사 코드를 하면 레고 상자 뜨죠? 선택하면서 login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이때부터 여러분들이 입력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